자, 여러분들 유하 오늘 막자를 해볼 거예요. 막자 하면 화질 좋게 해주고요. 바로 고속턴? 아, 고속턴 고속턴이 아니라 막자할 계획이었쥬? 응, 직부 못 들었고요. 응, 막자. 응, 잘가. 점프 막자. 점프 막자. 아, 아, 저기서 모세의 기적이냐? 뭐야? 아우. 들어주고. 오케이. 지금 랭킹전 미션 다 해가지고 지금 할게 지금 막자밖에 없거든요. 아, 오, 오케이. 방금 거 좋았다. 실패를 기회로 바꿔버리는 편이고요, 저는. 오케이, 나이스. 간다. 으아. 저 소닉님 있잖아요. 소닉님이 동물왕 클럽 소울메이트 분이세요. 우와, 저 뽀로로 자전거 타는 사람이 있네. 야, 뽀로로 자전거. 어, 오케이. 너무 좋고. 화질 왜 이렇게 안 좋아? 여러분들 동영상 찍을 때 화질 좋게 하는 법 알려드릴까요? 이거 찍고 있는 화면을 한번 톡 터치하면은 돼요. 오케이. 점프 막자는 아니지만, 오, 이번엔 잘 막았다. 실패를 기회로 바꾸는 편이고요.
왜 소닉이 없어졌어? 소닉이 왜 나갔니? 아, 나 뽀로로 자전거 타고 싶은데 저거. 아, 뽀로로 자전거 타고 싶어. 아직 다시 좋게 만들어 주고요. 아, 역드림 못했고요. 어, 뭐야. 잘못 눌렀어. 야, 화면이 다시 좋게 만들어야 돼. 화면이 안 좋아졌어. 갑툭튀. 오, 점프 막자. 으아. 아, 저렇게 꽂으면 어떻게 하냐고, 내가. 오케이, 막고. 좀 막자 할 때는 투핑거 써가지고, 좀 막자 할 때는 투핑거 써가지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우와. 영상 찍을 때만 전 뽑힌 거 쓰거든요. 뭐야 저건. 고속턴, 고속턴. 오케이. 받고 로프반 동의 안 되네요. 오케이, 모세의 기적. 고맙다. 아, 와, 화질이 또 안 좋게 됐어. 화질이 좋게 만들었고요. 뭐야? 뭐야? <laughs> 왜 나가? 보상 받아주고요. 보상 다 받아주고요. 보상 다 받아주고요. 케이코인 만 삼천 개 쌓여버렸쥬? 이번엔 카트를 어떤 거에 살까요? 어떤 카트를 살까요? 카트 어떤 걸 살까요? 막자에 좋은 카트가 솔리드? 루루? 이것밖에 없는데 솔리드를 살까요? 루루를 살까요? 어? 루돌프도 있네. 아, 얘는 육천 개나 필요하네. 잠깐만. 아이템점 카트는 없나? 얘는 어 삼만 이천 개. 이건, 이건 걸러야 돼요. 얘를. 이건 거르고요. 잠깐만, 요거 솔리드 살게요. 솔리드 구매. 크으, 솔리드. 아, 솔리드 샀고요. 아, 솔리드 달달하다. 어. 솔리드 한 판 해보고 제 손에 안 맞으면은 솔리드 한 판 해보고 제 손에 안 맞으면은 바로 유치원 버스 타고, 유치원 버스도 안 되면은 알마드, 아니 스톰 타고 스톰도 안 되면 알마드 바로 갈게요. 자, 레디. 일 대일. 음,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게임에서 만난, 카러플에서 만난 형인데 이 형도 막자 잘하더라고요. 오케이. <laughs> 솔, 솔리드 좋은데요? 알마다랑 비슷해서? 오케이, 요렇게 막아주는 거. 요렇게 막아주면 또 좋거든요. 우와. 으아, 아까워. 고속턴. 고속턴. 오. 고속턴으로 막자하는 사람은 날려버리는 클라뚜. 스핀턴으로 막자 피해주고 갑툭 티 안 되고요. 갑툭 티 하겠쥬 안 하네요. 오. 솔리드 좋은데요, 여러분들? 바로 스트라이크 저격한다. 저 스트라이크였나 이름이? 방금 봤었는데. 아우. 우와. 막자 재밌네요, 여러분들. 저 막자 처음 해본 게 한, 제가 막자 유튜버 처음 본 게 뇌절님을 보고서였거든요. 뇌절님을 보고서 뇌절칠구 다운님을 알게 되고, 뇌절칠구 다운님을 통해서 북주산 동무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북주산 동무님을 알게 되면서 너굴너굴 게임세상님을 알게, 아, 너굴너굴 게임세상님은 저 옛날에 브롤스타즈 지우기 전에, 브롤스타즈 접기 전에 브롤 할 때부터 알았는데, 북주산 동무님을 통해서 또스님을 알게 되고, 또스님을 통해서 이준익님을 알게 되고, 이준익님을 통해서 더딕다님을 알게 되고, 더딕다님을 통해서 코칼님을 알게 되고, 근데 코칼님 지금 어떻게 될지 지금 모르겠네요. 전 막자란 막자 유튜버, 그리고 버그란 버그 유튜버는 다 팬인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코칼 팬분들이 지금 구, 구독 취소를 지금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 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문제네요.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 지금 솔리드가 잘 안 되니까 지금 솔리드가 잘 안, 큐피드로 할까요? 큐피드?
어, 어, 여기 있다. 뽀로로 자전거. 뽀로로 자전거. 뽀로로 자전거 타고 바로 병마 갈게요. 병마가 어딨지? 여기 있다. 녹화 중이라고 말해볼게요. 영시어디응. 다구리 막자 해볼게요. 오, 이거 제노랑 요 소리가 똑같네요. 아, 직부 못 들었고. 뒤치기 가능하려나? 가능 못하겠네요. 응, 다 알고 있었어. 로프 반동. 아, 못했고요. 로프 반동은 기앗! 아. 오, 다구리 막자 성공. 어? 뭐야? 방금 버그인데? 뭐지 저 버그는? 방금 버그 아니에요? 아, 뒤치기 못했고. 화질이 안 좋아. 우와! 뇌절. 우와. 아, 지금 요거. 코칼님이 지금 해명을 하긴 했는데 막 그 코칼님 오픈 채팅방에서 막 자살 자살 막 이러더라고요. 막. 응. 코칼님은 왜 그러는지 막 우울증 생겼다고 막 자살할 수도 막 있다고 막. 으아.
지금 카트 영상도 지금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전 막자 유튜버로 이참에 전 막자 유튜버로 할까요? 전 이참에 막자 유튜버로 할까요? 그냥 타임어택 영상만 올리고 그게 좋을까요? 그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요즘 우와. 여러분들 근데 저 브롤스타즈 복귀할까요? 복귀를 하지 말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와. 뭐야? 야, 나 왜 안 오지? 빨리 와. 저다가 제가 가면은 또 제가 참교육 당할 수. 오케이. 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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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조선의 폭풍 쓰고 싶다. 한 번만 더 할까요? 한 번만 더 할게요. 하프파이프 할게요. 하프파이프. 하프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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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파이프. 왜 빠이야? 내가 추방하려고 했는데, 아. 까비. 막자방인가? 막자. 음, 막자일꾼. 이 편으로 나누도록 할게요. 제 지금 영상 길이가 아우, 까비. 오케이, 이번에 뒤치기 성공했고요. 뒤치기 좋았고요. 이 맵이 마지막이고요. 호이자. 아.
우와. 으, 저거 R키 저거 추하다 추해. R키 누르는 거. 고속턴. 고속턴. 와. 이렇게 하고 인코스가 아니라 인코스. 으아. R키 누를 때 R키를 써주는 건데. 아, 인 브레이크 턴 막아주고 스핀 턴, 스핀 턴. 네. 저 여러분들 지금 유아각? 어, 유아각. 저 사람 저기로 올라갔네. 우와. 난 여기로 올라가지롱. 아이, 저기 올라갈 수 있었는데? 여기 올라갈 수 있었는데? 어, 여기 올라갈 수 있었는데? 오, 올라갔다. 올라왔지롱 메롱. 넌 못 올라오지. 그냥 갈게요. 가자, 빨리 가자. 가, 가면서 막자라는 구, 막자 한 번은 국룰인데 막자를 하지 못하고요. 잠깐. 와. 유바. 유바.
유바.